예, 안녕하세요. 제이와이제이의 어, 김준수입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어, 멤버십 그 또 두 번째 장이 열렸는데 이렇게 여기까지 어, 취재를 와주셔서 너무나 어, 기자님들 감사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박유천입니다. 네, 어, 그 올해로 이제 두 번째 멤버십 위크를 열게 되었는데, 네, 올해 역시도 이렇게 많은 기자분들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이번 이천십삼 멤버십 위크가 그냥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라 아, 정말 팬분들과 많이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고, 많은 추억들 안고 가게 됐으면 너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이천십삼 제이와이제이 멤버십 위크 그 대단한 개막을 열도록 하겠습니다. 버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이천십삼 제이와이제이 멤버십 위크가 시작이 됐음을 전 세계적으로 알리도록 하겠습니다. 육만 명 전 세계 팬들과 함께하는 이천십삼 제이와이제이 멤버십 위크.
예, 어, 이번에 이렇게 두 번째 또 박람회를 열게 되었는데요. 예, 작년에 열었었을 때는 좀 어, 전체적인 게 약간 좀 디지털적인 그런 부분이 없잖아 있었는데 이번에는 좀 그런 디지털적인 그런 감각보다 저희들이 직접 어, 그런 미술 네, 그런 거에 이제 도전을 해보고 또 저희가 정말 직접 그리고 만든 작품이니만큼 그만큼 또 어, 또 여기에 보러 와주신 팬 여러분들도 그만큼 더 이렇게 네, 또 남다른 좀 그런 작품이 되지 않을까 해서 더 좋은 어, 시간을 되지 않을까 해서 한번 꾸며봤고요. 예, 저희 제이와이제이 멤버 세 명이 예, 이틀간 어, 꼬박 스튜디오에 어, 갇혀서 <laughs> 예, 이틀간 꼬박 어, 손수 다 만든 것이기 때문에 예, 예, 사실 제가 학창 시절 때는 단 한 번도 그 미술 작품을 어, 완성시켜 본 적이 없었는데 예, <laughs> 처음으로 해봤습니다.
아, 예. 아,
예, 열심히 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네, 여기 오기 전에 아까 이제 준수랑 이제 살짝 둘러보고 왔는데요. 어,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만족하고요. 아마 이제 그 멤버십 위크에 참여, 참여라고 해야 될까? 이제 바로 보러 와주시는 분들도 느끼시겠지만 굉장히 약간 그런 소소한 행복을 좀 많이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런 약간 추억거리 그런 생각도 많이 들 것 같고요. 참 이번 멤버십 위크 이천십삼 년도, 이천십사 년도 앞으로도 계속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어, 네, 문을 통해서 직접 아.